이현주 드디어 하노버에서 자신의 진가를 발휘했다. 이현주는 포항에서 유소년 시절을 거쳤고 이천이십일 년 포항이 우선 지명을 하며 프로 선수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포항 일 군 합류 대신 유럽에서 입단 테스트를 보러 다녔고 이천이십이 년 일월 바이에른 뮌헨에서 이현주를 임대한다는 공식 오피셜이 터져나왔습니다. 완적 이적 옵션이 존재했으며 뮌헨 이 군 팀에서 바로 데뷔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렇게 이현주는 꾸준히 좋은 활약을 보여주었고 잠재력을 인정받으면서 일 군 훈련까지 참여를 하며 이천이십이 년 팔월 뮌헨으로의 완적 이적을 이루어냈습니다. 이후 이십이 이십삼 시즌 뮌헨 이 군에서 총 이십 경기를 뛰면서 구 득점 이 도움을 기록하였는데요. 그렇기에 이십삼 이십사 시즌 이현주는 분데스리가 이 부로 승격한 베엔 비스바덴으로 임대를 떠났으며 커리어 첫 프로 무대에서 자신의 능력을 펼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비스바덴 이적 후 전반기 십칠 경기 중 십사 경기 선발 출전을 하면서 주전 멤버로 활약했고 삼 득점으로 팀 내 득점 이 위에 이름을 올리며 자신의 능력을 펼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리그 후반기 들어 주전 경쟁에서 완전히 밀리면서 주로 교체 투입이 되었는데요. 이후 간간이 선발 출전을 하였지만 근육 부상과 퇴장을 당하면서 아쉬운 시즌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이현주는 비스바덴에서 삼십일 경기 네 골, 프로 첫 시즌에서 딱히 나쁘다고 할 성적은 아니었지만 경기 영향력 문제와 함께 후반전에 들어서면 체력이 방전되는 일들이 빈번했습니다. 또한 공격수 포지션에서 이 번이 퇴장을 당한 것은 경기 운영 능력과 멘탈적인 면에서도 관리가 필요해 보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시즌 이현주는 더욱 강한 의지를 보여주면서 뮌헨과 이천이십칠 년까지 계약을 연장하고 하노버로 완적 이적 옵션이 있는 일 년 임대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등번호 십일 번을 배정받으며 자신에 대한 팀의 기대치를 볼 수 있었지만 세 경기 연속 벤치에만 머무르면서 아쉬운 시즌 출발을 보여주었는데요. 하지만 슈테판 라이틀 하노버 감독은 이현주를 위해 자신들의 포메이션을 바꾸면서 강호 함부르크와의 경기에서 하노버 데뷔전을 치르게 되었습니다. 이 경기에서 오른쪽 윙으로 선발 출전하며 롱패스 성공률 백 퍼센트, 패스 성공률 팔십팔 퍼센트, 파이널 서드 패스 삼 회, 리커버리 육 회를 기록했고 메짤라 역할을 소화하며 팀의 공수 모두에서 아주 인상적인 활약과 영향력을 보여주어 데뷔전 평점 칠 점 일을 기록했습니다. 첫 데뷔전이었지만 엄청난 경기 영향력에 라이틀 하노버 감독과 팬들은 이현주를 칭찬했고 많은 극찬들을 쏟아내면서 다음 경기를 더욱 기대하게 만들었는데요. 포르투나 뒤셀도르프와의 경기에서 또한 이현주는 선발 출전을 기록하였지만 체력적으로 완전히 준비가 되지 못한 모습 때문에 후반 오십 분경 다리에 경련이 오고 말았습니다. 그렇기에 총 육십이 분을 소화하면서 교체 아웃이 되었고 아쉽게 경기를 마무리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패스 성공률 팔십 퍼센트, 드리블 성공률 백 퍼센트, 파이널 서드 패스 사 회, 리커버리 이 회, 슈팅 삼 회 등 매우 활발한 모습을 보여주며 팀에 점점 더 적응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A매치 브레이크 기간에 치러진 볼프스부르크와의 경기에서 사십오 분간 활약을 하면서 소속팀에서 자신의 입지를 점점 더 늘려가고 있는데요. 부디 더 좋은 활약으로 주전 자리를 확고히 하며 팀의 핵심 선수로 거듭나길 기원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사랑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